섹시한 비키니를 입어도 완벽한 골반 라인을 만들어주는 side bend 동작은 사무실에서 일하는 틈틈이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오른손으로 테이블 또는 의자를 잡고 오른발은 앞으로 내밀어 몸통을 지지해주세요. 바깥손은 길게 뻗어서 오른쪽으로 몸통을 기울이고 골반은 반대쪽으로 밀어내주세요. 여기서 포인트는 손끝에서 몸통까지 큰 포물선을 그린다고 생각하시고 기울여줍니다. 이렇게 여덟 번씩 좌우 번갈아가며 두 세트 진행해주세요.